머리부터 배, 발끝까지 힘이 들어가고요. 쩌릿쩌릿쩌릿 이렇게 만져보면 옆에서도 진동이 느껴질 만큼 열과 에너지를 방출해요. 그러니까 온몸을 사용해서 나의 몸을 스피커처럼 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존재가 굉장히 되게 작잖아요, 신생아들은. 작아도 몸을 잘 울려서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강아지나 호랑이나 이런 동물들을 보면 소리를 낼 때 자기 몸을 굉장히 잘 울려요. 그리고 또 하나, 소리가 나오는 그 입 구멍, 그 입을 굉장히 크게 벌리죠. 거기다 목젖까지도 보여요. 이걸 생각하시면 우리가 얘기할 땐 과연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여러분은 소리를 낼 때 혹은 조금 큰 소리를 낼 때, 말을 할 때 정말 몸을 진동하고 계신가요? 아니죠.